사명을 만나야 진정한 자유인이 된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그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베드로는 뒤를 돌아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 따라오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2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요한의 삶과 운명에 대한 결정이 베드로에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가 할 일은 다른 제자의 운명에 관하여 참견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23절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존 웨슬리가 활동할 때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제자 중 한 명이 다른 사람의 설교 스타일을 비판해요. 그래서 웨슬리가 당신의 사명에 충실하라. 너의 사명에 충실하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일을 충실히 행할 때 다른 사람의 사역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이와 같은 수준의 이야기입니다. 18절에 보면 예수님이 중요한 말씀을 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 19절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러라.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베드로가 이해한 뒤부터 그의 삶이 새로워졌을 것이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시 베드로는 예수님보다 나이가 어렸어요. 이 말을 들을 때 베드로의 나이는 20세, 많게 잡아도 30세 정도입니다.
베드로가 언제 순교했냐? 여러 기록을 종합해 보니까 60대쯤 순교한 것으로 정리가 됩니다. 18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린다. 젊어서 죽는다는 거예요? 늙어서 죽는다는 거예요? 다시 읽을까요? 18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간다. 순교 얘기잖아요. 젊어서 순교한다는 거예요? 늙어서 순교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헤롯 아그립바가 야고보를 죽이죠. 칼로 죽입니다. 사람을 그렇게 칼로 죽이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요. 근데 많은 이 기록을 보면 목을 잘라 죽였다는 겁니다. 베드로를 잡아놓고 다음날 베드로도 죽인다 그랬어요. 아무리 사람이 세 보여도 죽음의 위협 앞에 흔들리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베드로는 잠을 깊이 잡니다. 참 베드로는 잠을 잘 자요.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울 정도로 잡니다. 일어나란게. 사도행전 12장 6절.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참말로 대단하시죠? 군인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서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척 깨어 이르되 일어나야 나가야 돼야. 어떻게 베드로는 야고보가 목 잘려 죽이고 자기도 그렇게 된다고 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잠을 깊이 잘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베드로가 분명히 붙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언제 죽는다? 난 언제 죽는다? 늙어서 죽는다. 난 언제 순교한다? 순교하는 것은 알고 있는데 언제 순교한다? 늙어서 순교한다. 스스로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 바울의 입장에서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사명자들이 항상 위기를 만나고 어려운 일을 만났지만은 스스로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진정한 자유는 언제 생기는가? 달려갈 길을 정확하게 알았을 때, 그 사명에 붙들린 바 되었을 때 진짜 자유가 생긴다. 바울이 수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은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한다. 나는 로마 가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어떤 일이 생겨도 나는 늙어서 순교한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해 줬다. 내가 걸어갈 길은 순교자의 길인데 나의 순교의 피는 내가 젊어서 아니다. 내가 늙어서. 그래서 나는 네가 아무리 당신들이 나를 위협하고 별의별 소리를 다 해도 나는 죽지 않는다. 네 칼에 죽지 않는다. 얼마나 자유가 생기겠습니까? 요한복음 8장 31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안다는 진리를. 내가 걸어가야 될 분명한 그 길을 알게 된다. 사람들이 너 망한다 그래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나의 인도를 받으면 네가 망할지 안 망할지는 내가 말해주는 거야. 내가. 너는 자유하게 될 거야. 고린도 3장 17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는 자유가 있다. 바울은 스스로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력서를 썼을 때, 명함을 팔 때 자기 그 이름 앞에 늘 뭐라고 썼냐? 노예, 종. 그리스도의 노예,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썼습니다. 여러분, 종은, 노예는 쉽게 암병 걸리지 않습니다. 고민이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주인이 된 뒤부터 머리 골치가 아픕니다. 그러나 아무 생각이 없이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절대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 다 나쁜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모태신앙이 누리는 자유가 있습니다. 일단 선택의 자유가 있어요. 반대로 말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고민할 게 없다는 겁니다. 정해져 있어. 내가 가야 될 길이. 주일날 눈을 뜨면 모태신앙이 아닌 분들은 자기 마음대로 주일날 어디를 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모태신앙인 저는 주일날 눈을 뜨면 갈 곳은 한 곳뿐이에요. 어디? 교회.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 이지욱이가 이성교제에 관해서 관심이 없어 보여서 너도 결혼해야지, 너도 누군가를 사랑해봐야지.
저는 선택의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골라온들 3단계 검증이 필요합니다. 내가 좋다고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정해 주십시오. 정해주면 나는 그 사람하고 하겠습니다. 진정 자유 아닙니까? 남자분들 다 연애 시절 지나보셨지만은 한번 꼬시려고 별짓거리를 다 합니다. 뭘 옆에서 그냥 확 시다바리 꼬북 노릇을 다 하고, 세상 말로 말하면 모든 모자란 노릇은 다 하고, 내 등골을 빼먹고는 결혼은 다른 사람이랑 하고, 그런 막, 야, 그래서 아예 결혼을 포기하고 아줌마들이랑 노는 놈들도 있고 한데, 얼마나 지옥이의 삶이 자유롭습니까? 모든 여자를 대할 때 어떤 놈이 내 짝인가, 누구한테 잘 보여 저놈을 꼬셔버릴까, 이런 마음을 갖지 않으니까 사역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 어떤 자매를 만났을 때마다 저 자매를 꼬셔버렸다고 마음을 먹으니까 흑심이 생기고, 흑심이 생기니까 다른 자매는 상처를 받는 거고 이상한 짓거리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짝은 목사님을 통하여 부모님을 통하여 최소한 어머니 아버지 또 신앙이 둘이가 약간 달라. 그러니까 어머니가 선택, 아버지가 선택, 목사님이 선택, 최소한 지도 한 목사님이 선택, 뭔가 선택을 해줄 때 나는 한다. 너가 찾아본들 내 짝 아닐 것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삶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모자라 보이지만은 얼마나 그의 인생이 자유함이 있냐고요. 물론 누군가에게 내가 의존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최소한 내 배필을 찾을 때 내 가슴이 뛰고 내 가슴이 울리는 사람이 내 짝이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내가 갖고 싶었던 것, 내가 가고 싶었던 것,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많은 경우 내 욕심이었던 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과 목사에서 잠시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로 뜻을 정한 순간 너무너무 자유합니다. 기쁨이 샘솟듯합니다. 목회를 시작하면서도 부흥 미션을 감당하는 목사가 됐습니다. 자유합니다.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면서도 정확하게 교회의 마음을 정한 사람이 있어요. 자유합니다. 저도 정확하게 이 교회의 마음을 정했더니 자유합니다. 이 신문을 펼 때마다 청빙 공고가 많이 나오는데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노회에서도 교회가 많이 비었다고 연락이 오는데 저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분은 이력서를 늘 품에 품고 다닌다고 그러더라고요. 기회 있는 대로 지원을 해보려고. 소문이 다 났더라고요. 얼마나 그분이 목회를 하면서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저는 무엇을 해도 자유합니다. 제 마음이 두 마음이 아니니까. 아멘 안 해도 사실이니까요.
기쁨이 넘쳐요. 어느 날 의사하다가 다 때려치고 선교사로 떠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개념으로 미쳤네. 선교지도 아주 오지로 가버려. 미쳤네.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정해준 그 길을 갈 때 의사를 했던 때보다 훨씬 더 자유하고 기쁨이 있어. 큰 교회를 하신 목사님이 교회를 50개로 쪼갰어. 미쳤네. 아니, 그분은 그때부터 발 뻗고 잡니다. 어떤 목사님은 큰 교회 섬기다가 다 버리고 개척하러 간 분도 계셔. 미쳤네. 아니, 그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작은 교회인데 당당히 목회하는 분이 계십니다. 진리 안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샬롬스쿨 종강 가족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그룹, 다양한 연령이 모였습니다. 샬롬 운동회를 진행했는데 그 운동회 프로그램 가운데 진행하는 사람들이 이때는 초등생 몇 명, 중등생 몇 명, 어른 몇 명 이렇게 이렇게 뽑아주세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는데 그 프로그램에 맞는 선수를 뽑아달라. 자원하든지 타인이 밀어넣든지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걸맞는 선수가 따로 있었어요. 요즘에 운동회 갔다 온 사람들이 어깨가 아프니 어깨가 멍들었니 하는 이유가 왜인가 봤더니 줄다리기를 했는데, 이야, 그 실내 줄다리기를 하면서도 생명을 걸어버리더라고. 근데 진짜 내가 진짜 혼자 웃었던 게 박세훈이가 다 나보다 배가 더 나온 것 같아. 다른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더니 줄다리기를 할 때 드디어 자기가 쓰임받게 된 거야. 그러더니 줄다리기 할 때 그 덩치로 맨 앞자리에서 얼마나 진심으로 줄다리기를 해버렸는지 그 팀이 이겨버렸습니다. 어제도 우리 이성아 목사랑 목욕을 했는데 보니까 뭐 여기 대일밴드 붙이고 막 멍들었더라고. 왜 멍들었냐? 그랬더니 체육대회 하다가 넘어졌습니다. 자기 넘어진지 아무도 모른다. 진심으로 한 거야. 노엘이가 갑자기 춤 추자고 하니까 나오더니 야, 춤을 진심으로 추더라. 그러니까 노엘이가 다른 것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놀리는 마음이 있는데 춤은 자신 있다 싶었나 봐. 강양란 집사님은 응원의 진심이야. 아주 야, 저는 우리 현준이를 통해서 BTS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제가 하게 됐어요. 내가 우리 찬우 보고 워낙 키도 크고 잘생겨서 넌 우리 교회 BTS다. 찬우가 뭘 그런 말을 하십니까? 아, 진짜 얼굴을 못 들게 막 불평을 해. 내가 찬우 보고 우리 교회 BTS 그랬더니 현주 옆에 있다가 베티어 나와버렸어. 야, 내가 그 말 듣고 맞다. 나도 BTS다. 이정현 장로님도 BTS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BTS 그러면 그냥 BTS 생각하는데 베티어 나와버렸어. 어떻게 BTS를 그렇게 정확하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냐고요. 현준이의 은사는 깐죽거림, 끊임없이 말을 하는 스타일. 자유인은, 진정한 자유는 자연을 찾는 데 있지 않고 사명을 찾는 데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지, 베드로에 대한 미래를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요한이 이 땅에 계속 살아있다고 할지라도 너와 무슨 상관이 있냐? 너는 너의 길을 가라. 베드로의 길이 있고 요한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짧고 굳게 살자 하는 사람이 있고 가늘고 길게 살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요한은 장수했습니다. 자연사했습니다. 베드로는 순교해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동안에 얼마나 그 인생에 자유가 있겠냐고요. 사람들이 다 죽은다고 할 때 난 안 죽는다. 왜? 받은 응답이 있어. 큰일 났다. 큰일 아니다. 받은 응답이 있어. 여러분과 제가 최소한 주님 앞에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최소한의 이런 확신과 이런 긍지, 이런 자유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목회하면 사람들이 끝났습니다 할 때 오, 진짜 끝나버렸구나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받은 응답을 가지고 내 목회는 끝나지 않았어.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전 세대 열방의 부흥 미션을 완수하는 목사야. 우리 교회 분명 선교 기업 될 수밖에 없어. 왜? 부흥 미션 안에 포함됐으니까. 뭐 광주발전 5대 계획 안에 포함되면 예산이 줬는다 그러더라고요. 부흥 미션이라고 하는 그 미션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 하나님이 저는 지키신다고 믿습니다. 반드시 간증을 주신다고 저는 믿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에 치유의 능력이 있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라고 합니다. 지금 갑자기 요즘에 뇌경색 수술하신 분들은 많고 지금 이기루 집사님도 그렇고 안술래 권사님 모친도 수술하고 뭐 이러신다고 하는데 저는 우리 교회 치유의 능력을 믿습니다. 백선환 목사님도요, 고백하시고 의학적으로 얘기합니다. 어려웠고 안 됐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치유의 능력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박종설 집사도 고백합니다. 목사님, 제가 최소한 6개월, 뭐 1년, 2년, 3년까지도 얘기하는데 제가 이렇게 빨리 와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것, 제가 이번에 병원에 있어 보면서 다른 사람들 많이 만나봤는데 청사교회 중복기도의 능력을 제가 체험합니다. 제게 신유의 역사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저는 믿기 때문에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한테 누구든지 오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우리 교회 등록해라, 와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에 자유가 있습니까? 어디 청사교회를 떠나면 자유가 있습니까? 어디 담양 큰교회 가서 전원주택을 지으면 자유가 있습니까? 아무리 여러분 저 푸른 초원 위에 집을 지어도 사명과 연결되지 않는 인생은 항상 불안합니다. 제가 만약에 목사의 길을 걸어가야 될 사람인데 국회의원의 길을 걷고 있다면 아마 국회의원으로 잘 돼도 삼선 의원을 지내도 제 마음에는 늘 불편함이 있지 않겠냐고요. 그때 그렇게 좋았던 그 남자가 왜 지금은 싫습니까? 그때 좋았던 그 여자가 왜 지금은 그렇게 싫습니까? 그때 좋았던 그 직장이 왜 지금은 싫습니까? 내 욕심으로 결정했던 겁니다. 닉 부이치치란 사람을 아십니까? 1982년 12월 4일 오스트레일리아 멜버른에서 태어났는데 그는 선천성 사지 결여 증후군이라는 드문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장애로 인해서 그의 양팔과 양다리가 완전히 없는 상태. 어린 시절 닉 부이치치는 자기 모습을 보니까 괴물이야, 괴물. 이건 어떻게, 아니 자기 부모님도 너무너무 놀랬죠. 학교에 따돌림을 당하고 신체적 한계로 인해서 깊은 좌절을 경험했을 때 8살이 된 그때 자살하려고 합니다. 실패했습니다. 15살 때 그가 인생이 뒤집어지는 사건이 있는데 요한복음 9장 3절, 날 때부터 소경 맹인 된 사람들을 향해서 누구 죄 때문입니까? 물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다. 이 말씀에 감동을 받은 게 하나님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제가 기도했고 설교했습니다. 무엇이 부흥이냐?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부흥이다. 별은 별의 영광이 있고 달은 달의 영광이 있고 작은 교회 목사님은 작은 교회 목사님 영광이 있는데 다 깊은 탄식을 드러내고 있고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다.
장애가 있든 장애가 없든, 키가 크든 키가 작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다 우리는 주의 영광을 선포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닉 부이치치가 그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냥 평안하게 살아왔던 사람이 했던 말도 가슴에 와닿지만은 인생의 굴곡을 지난 그 사람이 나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을 내세요 할 때 그 메시지는 엄청난 충격이지요. 남편 죽어서 슬퍼하는 사람한테 최근에 아들 죽은 엄마가 와서 위로하니까 끝나버리더라고. 권사님 울지 마. 나도 있잖아. 나도 있잖아. 그 말 한마디가 설교 50편 듣는 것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위기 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힘을 내세요. 아무리 설교해도 그분이 와닿지 않았는데 최근에 물에 빠져 죽은 아들 둔 그 집사가 권사님에게 와서 울지 마. 나도 있잖아. 닉 부이치치가 살려낸 사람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살자고 설교해도 너는 살만하니까 그런 소리 하지. 그러나 지금 닉 부이치치가 우리에게 담임 목사가 돼서 또 간증 집회 와서 그 사람은 이 밑에 앉아서 안 보여버리니까 이 책상 위에 올려줘야 돼. 강대상 위에 올려줘야 된다고. 다리가 없으니까 올려줘서 여기서 이 머리에다가 뭐 그거 대고 핀마이크 대고 설교하는데, 지금은 비영리단체 Life Without Limbs를 설립해서 장애 가진 사람들을 돕고 희망을 전달하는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사지 멀쩡한 우리도 사내 중내하는데 더 놀라운 것은 결혼했습니다. 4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사명을 만날 때 진정한 자유가 생겨요. 청사교회가 조금 빡시니까 편한 교회 가보자. 백 목사가 저렇게 생겼으니까 다른 목사를 만나보자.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대로 살 때, 아니 여러분, 요강은 소변을 담을 때 영광이 드러나는 거지. 요강에다가 야, 김치찌개를 끓여왔습니다. 로만 숯불갈비에서 김치찌개를 요강에다가 예쁜 도자기처럼 보이지만 그건 오줌 담는 그릇이잖아요. 사람들이 아무리 어울리다 그래도 스스로가 불만족스러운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이 정한 자리가 아니니까. 난 여러분과 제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래서 줄다리기에 생명 걸어준 사람이 있고, 찬재는 달리기를 하는데 이야, 날라버리더라고. 날라버려. 얼마나 몸이 가벼운지 날라버려. 날라. 춤출 때 기쁨이 되는 사람이 있고, 달리기 할 때 기쁨이 되는 사람이 있고, 줄다리기 할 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찬재가 줄다리기 할 때 얼마나 뭐 힘을 썼겠습니까? 해본들 뭔 힘이 얼마나 강해. 세원이 정도는 버텨줘야, 다 버텨줘야 비로소. 나는 우리 교회가 이 훈련이 잘 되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청사교회에서 아직도 마음이 시끌시끌하고, 아직도 뭔가 불안정하고, 아직도 목사가 좀 이렇게 하면 기쁘고 어떨 때는 또 기분 나쁘고 그렇습니까? 청년들이요, 아직도 미래가 불안합니까? 주님 안에 자유가 있다 그랬는데 왜 자유가 없을까요? 샬롬스쿨에 입학을 시켜놓고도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해서 다른 걸 신경 쓰고 있다면 당신은 불안합니다. 그러나 샬롬스쿨요, 더 상황이 안 좋을 때도 부모들이 흔들리지 않았어. 유학한다 그러면 코로나 때인데도 유학한다 믿고 유학할 줄 알고, 그래서 유학길이 열린 거잖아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교회 사명을 만났으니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망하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청사교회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자꾸 어떤 사람들이 교회 어렵다던데, 여러분 뭔 소리를 듣고 어렵다고 하십니까? 정작 백목사 얼굴을 보시면 어렵게 느껴지십니까? 우리도 어려운 교회가 강원도 정선으로 캠프 갑니까? 어려운 교회가 여러분 소머리 국밥을 먹습니까? 어려운 교회가 그렇게 캠프를 날마다 떠나면, 지금 다드림 캠프 주일학생들도 내가 보니까 차에 있다가 내가 봤을 때 너 일주일 먹을 음식 챙기냐? 애들이 얼마나 통이 큰지. 어제도 제가 교회에서 좀 예산을 지원하라 그랬더니 재정부에서 연락이 왔다 그래요. 교회 재정한 거 지원한 거 빼놓고도 꽤 많은 돈이 지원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또 10만 원, 20만 원 막 도와주니까 1박 2일 하고 오는데 내가 봤을 때 돈 다 못 쓰고 올 것 같고 싣고 간 거 다 못 먹고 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얼마나 애들이 뭐 먹대 뭐 햄버거 하나 먹는 정도가 아니라 애들도 먹는 거 보면 어른 수준으로 애들이 소머리국밥을 좋아하고, 아니 애들은 보통 못 먹어 이래야 되잖아. 우리 교회들은 달라. 어려움이 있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뭘 깨달았어요? 사명의 깊이를 알고 우리가 달려갈 목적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로 인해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그걸 모르고 거짓말 치고 있다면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우리 교회에서 몸 빼게 떠나게 만들어지는 거지. 일단 피신시켜놓고 부도 내버리는 거지. 그렇게 하잖아요. 보통 돈 싹 빼놓고 부도 처리. 근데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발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 선교기업 선교사들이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내게 주어진 길 오늘 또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